하는 것. 사는 무슨 사자? 이제 조금 들었던 기억 있는 분들은 무리사라는 <laughs> 말도 나옵니다. 우리가 외울 때는 보통 스승사 그랬는데요. 분명히 얘기하지만 스승보다도 누가 먼저다? 무리가 먼저죠. 무리가. 그죠? 무리가 있어야 그 가운데에서 좀 나은 사람 하나 스승으로 뽑는 것이 되고 장수로도 삼는 것이 되고 이렇게 됩니다. 자, 사라고 하는 글자를 보면은 주역의 일곱 번째 괘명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괘명에 보면 지수사라고 돼 있는데요. 자, 밑에가 물괘가 되고, 자, 위에가 땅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에 자, 8괘 다 외우셨죠? 자, 물괘가 되고, 자, 땅속에는 항상 물이 흐르게 되는 거죠. 물이 흐르고 그 물이 흐르는 곳을 기본으로 해서 쭉 저기 뭐야 그 나무들이 자라고 물이 있고 나무들이 자라면은 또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사람으로 표현하자면은 여기 있는 이 양의 군자를 두루두루 이 음의 무리들이 따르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양 하나가 되고 음이 다섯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건 누구예요? 양이잖아요. 아, 자, 음이잖아요. 그죠? 그 음의 무리 개념이에요. 다시 말해서 사라고 하는 글자를 잘 보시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하면 언덕 부자죠. 언덕 부자가 되고 이렇게 쓰면은 뭐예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쓰면 우리가 뭐죠? 장수수 또는 거느릴 솔자입니다. 왜 장수수 거느릴 솔자냐면 이렇게 썼지만 실은 옆에서 쓴 요 글자이기도 합니다. 언덕부자. 그러면 장수의 깃발은 어디다 꼽느냐면은 여러분들 남한산성이나 그 다음에 저 수원화성 같은 경우 가보면은 남한산성에 보면 수어장대가 있죠. 가장 높은 곳에 바로 장군 지휘소가 있습니다. 화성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장 높은 곳에 장군 지휘소가 있고 여기가 장군이 있다라고 하는 건 뭘로 표현하느냐면은 장수의 깃발을 세워두는 거죠. 임금이 계신다 그러면 누런 깃발 하나 세워두고, 그래서 깃발을 세워두는 거예요. 제일 언덕에다가 깃발을 세워뒀다라는 것은 뭐가 있는 곳이다? 장수가 있는 곳이다. 장수는 뭐하러 있는 곳이다? 그 밑에 있는, 그죠? 이 군사들을 거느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거느릴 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거느릴 이렇게 쓰면 그냥 거느릴 솔자지만은 이 두루두루 사방에다 수원화성 가보면은 깃발이 쫙 둘러서 있죠. 그래서 빙글빙글 일이다라고 하는 둥글게 쭉 펼쳐지기도 한 거니까 그래서 쭉 둘러쌌다. 그래서 이걸 두를 잡이라라고도 표현합니다. 둘렀다. 그러니까 자, 언덕 위에 자, 깃발도 쭉 서 있지만은 두루 언덕 위에 이 장수를 주변으로 해서 빙그르르 하고서는 뭐예요? 군사들이 도열해 있는 거죠. 그래서 무리 사자입니다. 이렇게 무리가 우선이 되고 그다음에 나중에 그 무리 가운데 가장 확실한 무리들은 군사의 무리들이는 거죠. 그래서 군사사라고도 표현합니다. 군사사, 그다음 무리사, 스승사. 여기서는 지금 용사화제요라고 할 때는 바로 이제 무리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것을 바로 이제 용을 그래서 스승으로 삼았다라는 스승사자로 해석하시면 됩니다.